진재형 목사는 말합니다. 모든 것이 막혀 있어도 하나님을 향하는 문은 항상 열려 있다. 모든 것이 잠겨 있어도 하나님이 가지신 키는 모든 것을 열 수 있다. 여러분, 지금 사업이 막혔습니까? 건강의 문, 취업의 문, 행복의 문, 결혼의 문, 인생의 문, 공부의 문, 공부하는데 물질의 문, 사랑의 문, 사람의 문 막혀 있습니까? 부디 절망하지 마세요. 하나의 문이 닫히면 또 다른 문이 하나님께서 열어주시고 있습니다. 근데 그 문이 더 좋은 문이에요. 이미 닫힌 문을 바라보지 마시고 잃어버린 것을 바라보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열어주시는 문을 선택하세요. 인생은 선택의 연속입니다. 작은 선택이 인생을 좌우합니다. 매 순간에 바른 선택, 올바른 선택 늘 하십시오. 뭘 결정하든지 바른 선택은 편한 길보다는 좁은 길, 도전하는 길, 모험하는 길. 내가 꼭 해야 돼만 하고, 내가 이거 하면 너무 즐거운 일인데 너무 힘든 일이에요. 좁은 길이에요. 모험하는 길이에요. 그럼 선택하셔야 돼요. 편하게 하시지 마시고요. 다음에요, 성공의 길만 선택하지 마시고 뭐예요? 사랑의 길. 내가 이걸 선택함으로 가족도 주위에 있는 사람도 복의 통로가 될 수 있는 사랑의 길이라면 선택하셔야 돼요. 세 번째는요, 믿음의 길이어야 돼요. 하나님을 선택하고 하나님의 사람을 선택하고 하나님의 교회를 선택하고 하나님의 공동체를 선택하는 길이 가장 올바른 길이에요. 그럼 뭐예요? 위대한 결과를 이루어요.